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게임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서 피지컬이 점점
복수할 시간이군.
쓰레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노래 끄고 빡집중을 하는 걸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는 왜 우리 팀의 리신이 있으면 왜 그렇게 든든한지 몰라. 오, 야, 위험했다.
하자는 소리냐?
1렙 다리우스를
적은 이래야 좋아. 죽었거나 이제 곧 죽거나. <laughs> 운이 좋은 것 같나? 글쎄 죽지 말라고. <laughs> 위협사격일 뿐이니까. <laughs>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이? 괜찮아, 바이면. 후반 그냥 점멸 있으면 피하니까.
살살 하라고 친구.
설레네요. 별로 먹으러 왔네. 갈래?
위험합니다.
갈래, 리신? 갈래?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함 할래? 함 하자, 우리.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끝나. 끝나.
그냥 얘 먼저 때릴게요. 아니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괜히 절로 뺐나?
처치했습니다.
저거 그라가스 때문에 절로 뺐는데. <clears throat> 나이스.
막다른 골목이야.
MA3까지 올려주면 스킨 준다고?
골치 아프구만.
안돼. 톡? 톡? 톡?
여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안돼, 안돼, 안돼. 뒤지면 많이 곤란해, 이거.
하자는 소리냐?
야! 미친! 야, 솔방울을 어떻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끈다.
솔직히 무섭지, 나.
장난칠 시간 없어.
머리 뚫릴까봐 샷건에. 그지?
위험합니다.
덤빌 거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싸움 잘못 건 거야.
덤빌 거야, 응? 자식이 말이야. 템 차이 나면서 까불지 말라고.
덤벼봐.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자는 소리냐?
어우, 달달하다.
잠들 시간이다.
오, 야, 이거 쟤가 먼저 시비를 걸면.
늦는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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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운이 좋은 것 같나?
굳이 쳐 이기고 있는데 무리해서 킬 줄 필요 없는 것 같아. 갑시다, 집에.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합류 한번 할게요.
골치 아프구만.
리신, 야, 나는 열로 갔는데 너가 거기 있으면 어떡해. 나이스.
싸움 잘못 건 거야.
깎아.
늦는다.
처치했습니다. 후퇴하세요.
영혼이.
미치는 것 같나?
잠깐만.
처치했습니다.
살살 하라고 친구.
가는 중입니다.
아, 왜 그래? 이 다음 턴 노리면 되지. 나 이제 가는데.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러 이 용싸움 하려고 솔라리도 사왔구만.
쓰지 말라고. 이게 뿐이니.
야, 안 되지, 이러면. 그만, 그만, 그만. 이 리신 기다리면 되잖아. 이제 해도 돼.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좋아.
미친 것 같나? 실수로 누굴 쏘기 전에 나도 놈 계급을 받지.
얘 먼저 잡읍시다. 아, 까비. 먹을만한데?
덤벼봐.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힘들 시간이.
딜중지, 딜중지! 다 죽여! 다시 먹고.
벌써 죽지 말라고. <laughs> 위협사격일 뿐이니.
GG. 이겼네요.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수로 누굴 쏘기 전엔 다들 영웅 대접을 받지.
유리하니까.
<laughs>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맴 그거
가는 중에 협곡의 전령을 공격하세요.
그냥 시간 비우는 게임이다
장난칠 시간 없어.
가는 중입니다.
생각하고 하면 현질의 필요성도 많이 없어.
협곡의 전령을 공격하세요.
100원만 가져갈게.
뭐하자는 소리냐?
여기서 또 싸움 걸어야겠다. 솔라리가 있는 우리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
싸움 잘못 건 거야.
지금 다이아 3이요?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다이아 4요.
끝나. 장난칠 시간 없어. 뻥치는 것 같나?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에서 싸움 날 일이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움 잘못 건 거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위도 저기 있으니까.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것 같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laughs> 아니,
벌써 죽지 말라고. <laughs> 위협사격일 뿐이니.
뭐야, 나 왜 살았어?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하면서 한탄하고 있었는데. 나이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덤벼봐.
이게 다리우스를 많이 만나봤으면 딜이 가늠이 될 텐데 딜 가늠이 안 돼서 그래. 이게 죽나?
끝나.
안 죽나? 모르니까 막 갑자기 뒤로 빨리 뽑기 쓰는 거지. 앞으로 써야 되는데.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싸움 잘못 건 거야.
어이구야. 반갑다. <laughs> 아주 샷건에다 머리를 대주네.
살살 하라고 친구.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봐, 움직이는 더 재밌으니까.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처치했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실수로 누굴 쏘기 전에 다들 영웅 대접을 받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먹고 바로 위로 올라갈게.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멍치는 것 같나?
합류를 생활화하자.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가는 중입니다.
야, 이건 못 참지.
갑자기 생성되었습니다.
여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갈 때 가더라도 바위게 하나쯤은 괜찮잖아? 시야 가릴게요.
부탁이다. 실수로 누굴 쏘기 전에
꿀관리 또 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거가 좋은 게
학살 중입니다.
그냥 원딜한테 붙는 애들을 그냥 빵빵 쏘면 돼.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CS로 오는 줄 알고? 내 건데.
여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그러게요. 계속 빨피로 살아가네. 상대팀 멘탈 나가겠다.
후퇴하세요. 후퇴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살 하라고 치.
방금 봤음? 저 이거 장전하다가 집 못 간 거? 그부가 장전 때문에 집을 안 가. 그럴 때가 있어 가끔. 이거 좀 어떻게 좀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 아니 씨, 집 가는데 장전을 내가 왜 해야 돼?
실수로 누굴 쏘기 전엔 다들 영웅 대접을 받지.
그 총알 한 발만 나오면 집 가면 안 되나?
<laughs>
가는 중입니다.
벌써 죽지 말라고. <laughs> 위협사격일 뿐이니까.
여기까지.
<laughs>
어차피 다리우스 피만 빼도 여기 한탄 이긴 거니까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점멸 있어.
같나?
이거 먹어, 일단. 일단 먹어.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처형인? 뭐 하나 사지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핑이 며칠 전부터 초록ping으로 계속 유지되거든요.
장난칠 시간 없어.
원래 노핑인 판이 많았는데 바뀌고 나니까 부드러워서
벌써 죽지 말라고. 위협사격일 뿐이니까.
좀 편해진 것 같아.
<laughs> 뭐하자는 소리.
처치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이, 그냥 합류하자.
덤벼봐. 싸움 잘못 건 거야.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시간이.
내가 너 그렇게 쓸 줄 알았어.
운이 좋은 것 같나?
공격하세요.
벌써 죽지 말라고. 위협사격일 뿐이니까.
아직 오픈 베타라 그런 거 좀 안 맞나봐요.
불 끈다.
그라가스 먼저 때릴게요.
덤벼봐.
그냥 바이가 들어올 것 같은데 안 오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공격하세요.
얘들아, 얘들아. 얘 미니언 없어. <laughs> 빼, 빼, 빼. 여기서 크게 질 수도 있겠다. 천천히 할게, 천천히. 바이 먼저. 들어갔다. 아니, 나의 다리우스. 아이, 이름 헷갈리네.
싸움 잘못 건 거야.
주시고 배치기 할 거니까 뒤로 빼고, 아이고,
잘 계산하고 치.
다시 배때지에 총알 받고, 빼빼빼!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바로 막아야 됨.
가는 중입니다.
뭐하자는 소리냐?
가는 중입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필묘차 살까? 아씨, 고민되네. 좀 많이 고민되네. 중무도 괜찮은데.
덤벼봐.
사, 그냥.
불 끈다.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또 싸우네요.
죽지 말라고.
빨리 가야겠네.
위협사격일 뿐이니까.
<clears throat>
내셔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공격 바이니까.
좋은 것 같나?
<laughs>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들 시간이.
씨발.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뽀비 쿨이어서 그냥 플래시 썼어. Nice. QQ. 아이고야. 까비. 끝났네. 그레이브즈 템트리는 뭔가